3장 20절, 요한계시록 3장 20절을 했습니다. 합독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제목이죠. 내 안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정체성이 바뀌어집니다. 내 안에 만약에 사단이 주인으로 있다면 나는 마귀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요즘 강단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요즘 계속 강단을 통해서 흐르는 말씀이 기도하라. 근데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어떻게 기도하느냐? 언약 붙잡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건데 이 기도가 지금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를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1순위 한번 이 시간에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1순위가 무엇이냐? 여기서 보니까 삶의 1순위가 바로 기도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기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요즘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게 3집중. 이 777의 기도를 가지고 3집중 24 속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삶의 1순위로 기도한다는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일을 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공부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면서, 완전히 다릅니다. 기도하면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학생이라면 공부겠죠. 그죠? 기도하면서 일을 하고 기도하면서 공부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문제 속에서 또 고민하지 말고, 문제 속에서 고민하지 말고 기도 속에서 우리가 문제를 접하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완전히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우리 가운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중요할 것이 무엇이냐? 이제 내가 예배 드릴 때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그럼 완전히 그 상태가 바뀌어지겠죠. 내 영적 상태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다 보면 내 영적 상태는 완전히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에 내게 나타나는 축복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보좌가 움직여지게 됩니다. 보좌가 움직여지게 되고 우주와 세계가 움직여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누가 떠나갑니까? 흑암 세력. 흑암 세력이 완전히 무릎 꿇고 떠나가는 축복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축복을 항상 내 삶의 1순위에 기도 중심으로 내가 살아가라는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에게 이런 축복이 임하느냐? 모든 사람에게 이 축복이 임하는 건 아니죠. 만약에 불신자가 기도한다 그럼 누구한테 기도하는 겁니까? 사단에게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그 불신자의 1순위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사단이 그의 삶 전체를 주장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먼저 내게 뭐가 되어야 됩니까? 주인이 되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이 되어졌을 때 이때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내 몸 안에 성전 삼아서 계시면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성령이 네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지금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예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성전 삼아서 나와 함께 지금 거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이렇게 할 때 내가 회복되어지는 축복이 있는데 어떤 축복이 회복되어지느냐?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창세기 너무도 잘 아는 말씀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이 나에게 회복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회복되어지는 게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생기, 그것이 생명이 회복되어지는 축복이 옵니다. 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왔을 때 내 삶에 바로 에덴 동산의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30절, 이제 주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것을 사단에게 속아서 우리가 삶 속에서 다 놓쳤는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중심으로 계실 때 이 모든 것이 나에게 회복되어지는 축복을 우리가 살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론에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을 방해하는 자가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누가 방해하느냐? 고린도 후서 4장 4절서부터 5절에 보면 내가 사단에게 속는 거예요. 딴 사람이 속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사단에 속아서 내 자신이 내 삶을 방해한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세상 따라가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으로 내가 전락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하시는 말씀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서부터 10절에 보니까 내 삶을 누가 미혹의 영이 나를 속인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후서 11장 14절에 보면 이 사단이 나를 속인다 어떻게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나를 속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특히 저는 그 TV를 볼 때마다 그 복지재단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을 돌보던 사회복지사들 가운데 어떤 그런 선생님들이 특히 여자들에게 그렇게 잘 해주고 막 하다가 나중에 진짜 완전히 본 모습을 드러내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상처 가운데 빠지게 만들죠. 이것이 바로 뭘까? 광명의 천사로 그들이 둔갑을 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모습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죠. 그럼 언제 우리를 속이냐 그거죠. 공격 시기가 있습니다. 공격 시기는 다른 것이 아니고 내 안에 말씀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말씀이 중요하지 아니하고 내가 내 삶 자체, 내 생각이 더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중요하다 보니까 뭐냐, 내 마음이, 말씀이 내 마음에 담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삶이 어떻게 되느냐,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거죠. 그 작년에 그 원단 메시지가 뭐였느냐, 그렇게 되다 보면 내 자신을 속게 되고 또 스스로 속이는 자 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하시는 말씀이 스스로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너 스스로 속고 또 너 스스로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뭐냐? 말씀이구나. 근데 말씀이 내 삶에 중요하지 않게 되면 이 말씀이 내 마음에 담기지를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내가 듣기만 하고 내가 행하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결국 뭐냐? 이제 생각이 나를 사로잡는데 어떤 생각이 사로잡느냐? 악한 생각에 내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누가? 사단이 그 생각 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더라 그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어디에 잡히느냐가 너무도 중요한 거죠. 가룟 유다를 바로 그 악한 사단이 그의 생각을 사로잡은 것처럼, 또 아나니아 삽비라, 우리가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나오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마음속에 결국은 거짓 그 악한 영을, 아니 사단에게 속아서 결국은 성령을 속이다가 결국은 하루아침에 부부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처했죠. 그래서 내 생각이 악한 생각에 잡힐 때에 사단은 나를 속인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내가 중요한 게 뭐냐? 어떻게 해야 우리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되어지냐? 아까 우리가 서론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죠. 내 삶의 주인이 되고 구원의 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라 그랬어요. 그게 오늘 본문이거든요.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네가 네 마음 문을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그가 내가 나와 더불어 먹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실 때 비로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를 주장하는, 내 삶을 주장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림이 완전 달라집니다. 여기에서 그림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내 삶의 반경이라면 내 삶의 중심에 누가 있었느냐? 나가 있었어요. 나. 내가 내 삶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는 그리스도.
근데 이제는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지죠. 이제 내 삶의 중심에 누가? 그리스도가. 그러면 당연히 이 그림과 반대로 이제는 나 자신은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지지 않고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그건 왜 그러느냐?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와 함께 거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사단은 누구만 무서워하느냐? 그리스도. 이 땅에서 사단이 무서워하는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실 때 바로 사단이 완전히 무릎 꿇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내 삶을 살아갈 때 또는 현장 속에서 우리는 너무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죠. 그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라. 기도하는데 얼마큼 24 집중 속으로 들어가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기쁨이 충만해지. 왜? 응답되어지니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기서 이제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는 평안이 너희에게 임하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바로 모든 일이 응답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럴 때 비로소. 그래서 문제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답이 되어지는 축복이 바로 이때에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모든 사람이 내게 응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 간의 모든 갈등이 결국 뭐가 되냐? 갱신의 기회가 되어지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내 안에 또 증거가 나타나는데 그게 뭐냐? 모든 사건입니다. 모든 사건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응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위기가 다시 말해서 기회에 또 다른 제2의 삶을 살 수 있는 축복으로 우리에게 바뀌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때에 비로소 내게 뭐가 다가오느냐? 말씀의 성취가 보여지는 겁니다. 어느 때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계셔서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말씀이 내 삶